뽕하 뽕설입니다. 오늘은 113메가로 큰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그래도 로아온 일정에 관련된 소식이 떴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는 신규 캐릭 생성 가능 수치입니다. 이번에는 실리안과 카제로스가 제한 없이 열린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로아온 썸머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로아온 썸머 일정은 6월 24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2022년도에는 6월 25일 토요일에 진행이 되었으며 2021년 로아온 미니도 6월 19일 토요일에 진행이 된 만큼 17일이나 24일 정도가 언급이 많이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6월 24일로 확정이 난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경쟁전 시즌7입니다. 기존의 경쟁전 시즌6가 마무리되고 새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신규 상품입니다. 이번에는 크리스탈 팩이 출시하였는데 3600개짜리가 99,000원, 2000개짜리가 55,000원으로 2+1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효율을 계산해보자면 현재 화폐거래소 시세가 100크리당 3,000골로 잡을 시 둘 다 100대 61로 동일한 비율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본인 필요에 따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공사 tripod 변경사항입니다. PVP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기존의 스킬들이 적에게 주는 피해에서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로 변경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벤트입니다. 하나는 헬로 썸머 룰렛으로 보상은 위와 같습니다. 둘은 6월 출석 이벤트로 보상은 위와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빠빠롱!